할렐루야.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맞이하여 예배 자리에 모이신 성도 여러분 모두를 축복하며 예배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은총이 여러분 모두에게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예배 시간이 되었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노래를 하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아멘. 우리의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며 구원의 뿔이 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지고 광야 같은 세상에서 방황하고 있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시며 평탄한 길로 인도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거룩한 주일에 우리의 손을 잡아 은총이 넘치는 예배의 자리로 이끌어 주시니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하는 저희들이 주님의 보좌 앞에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놓으신 구원의 상에 둘러앉아 평안과 기쁨과 안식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어쩔 수 없는 사정과 형편 속에 가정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은혜와 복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영광을 성삼위 하나님께 올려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1장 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백성.
백성들아 사랑을 전하세. 경배하라 하늘의 천군과 천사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세. 목자같이 우리를 지키시고 종일 품에 늘 안아주시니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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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우리 대신 죽임을 당했네. 구주 예수 영원한 구원의 소망 경배하며 겸손히 절하세. 찬양하라 우리께 주신 예수 그의 사랑 말없이 크셔라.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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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천사들아 즐겁게 찬양해. 구주 예수 영원히 다스리시니 면류관을 주 앞에 드리세. 구주 예수 세상을 이기시고 영광 중에 또다시 오시네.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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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드리세.
교독문 24번 시편 46편입니다. 교독문 24번 시편 46편 말씀으로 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심이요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성도 여러분, 참회 기도 시간입니다. 이 시간 지난 한 주간의 나의 삶을 되돌아보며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지은 죄와 또 우리의 부끄러운 허물들을 주님 앞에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은 회개하는 심령 위에 함께 하시고 고백하는 우리의 모든 죄를 기쁨으로 받으시고 용서하십니다. 회개 찬송 254장 거룩하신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며 1절 2절 부르시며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성하고 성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약하고 주해도 주께로 나가며 힘주시고 내 추함을 또 씻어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지난 한 주간도 저희들 죄 가운데 있었습니다.
주여.
날마다 지은 죄, 지은 죄 말씀을 고백하며 이 시간 깨끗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지난 한 주간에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성결한 마음, 깨끗한 마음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비록 믿음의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아버지 하나님 가정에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이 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깨끗한 마음으로 예배드리는 귀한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따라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온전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나 연약한 육신에 매여 원하는 바와는 달리 늘 실족하고 넘어집니다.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라고 주님 말씀하셨는데 저희들은 지난 한 주간 온갖 추하고 과격한 말을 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듣는 사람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이름조차 부르지 말라 하셨는데 저희들은 오히려 그 죄악된 것을 즐기고 추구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가겠다는 결심은 그저 결심으로만 그칠 뿐 생활 속에서는 내 경험을 앞세우고 물질을 의지하며 세속에 물든 삶을 살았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한 우리의 모든 죄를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부터는 저희들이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부끄러움이 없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모두 자리에 앉으셔서 찬송가 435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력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불이 아니란가 너는 명예 버리고 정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전에 나와 보지도 모이지도 못하지만 그래도 거룩한 주님의 날을 기억하여 성도님들이 있는 곳에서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언제 터질지 모르는 질병의 공포는 늘 우리의 주위를 맴돌지만 살아 숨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일할 수 있는 건강을 주신 것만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아멘.
생각해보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면 늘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건만 우리는 일용할 양식만을 위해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의 쓸 것을 알고 계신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믿음이 약하고 세상에 얽매여서 내일 일을 걱정하며 늘 근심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믿음 없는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 이 땅에 돌아보면 교회가 세상 사람들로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에서 핍박받은 때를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선한 사명을 위해 당하셨지만 지금 우리는 우리의 우매함으로 주님을 도리어 욕되게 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게 살아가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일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입을 막는 김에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손을 씻는 김에 마음의 욕심도 씻고 이웃을 깨끗하게 하는 곳으로 인도하게 하옵소서.
아멘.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는 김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복음의 말씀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모이지 않는 김에 소외된 이웃들의 벗이 되고 무거운 짐진 자들과 나누어지는 성도님들 다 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 세우신 우리 은혜사랑교회도 새로운 변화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도 이웃과 이 나라와 땅끝까지 섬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지금 우리의 예배보다 당장 먹을 것, 입을 것 걱정해야 하는 이웃의 아픔을 헤아리는 이 땅의 교인들이 되길 하나님은 원하고 계실 줄 압니다.
아버지.
주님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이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선교지에 쫓겨난 선교사들과 미자립 교회를 서로 돌아보아 약한 자들을 돌아보는 하나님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지금 언제 끝날지 모르고 대면 예배도 하지 못하는 이럴 때 사람들에게 위로받거나 보이려고 예배를 드리기보다는 어디서나 고요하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만나 그 나라와 그 뜻에 가까이 이르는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주님 주신 말씀을 전하신 목사님을 붙잡아 주시고 연약한 자는 강하게 하시며 병든 자는 고침을 받게 하시며 상한 자는 싸매어 주시며 쫓긴 자는 돌아오게 하시며 잃어버린 자는 찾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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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십자가 사랑이 전해지게 하셔서 성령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에 귀 기울이며 오직 예수만 보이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벌써 9월입니다. 한 해에 무엇인가 이루어야겠